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도소매와, 아, 도소매를 다녀왔어요. 다녀왔는데 우선 이 다이어리, 이거는 왜 샀냐면 그거 오늘 할 일 적어놓고 아침에 체크하고 체크하고 그렇게 하려고 샀고, 이건 지우개 이렇게 있고, 이건 근데 여기가 잘 안 열려요. 일단 이런, 이런 지우개 빠지기도 하는, 끼기가 좀 힘드네. 아, 됐다. 이거는 그 <clears throat> 도소매 상가에서 사서 이거 오백 원이고 칠백 원 샀고요. 이거 진짜 궁금했는데 이게 원래는 만 얼마 할 텐데 도소매에서 사가지고 오천구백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좀 크다. 이렇게 저는 소개해드릴게요. 그럼 여기부터, 여기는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. 도시락 그릇 네 개. 여기 핸드폰 고리도 있어서 핸드폰을 달고 다녀도 될 듯 합니다. 반찬, 반찬, 밥, 그릇, 아니 국, 그리고 소스 같은 거 잘 쓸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이것도 들어있었어요. 이건 술 같은 건데 영영 못 여는 술. 술이고요. 노빨빵. 네. 아, 하나 더 있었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 여기는 좀 많아요. 꺼내고 오겠습니다. 꺼내왔는데 이런 것들은 시간놀이 할 때 되게 쓰기 좋을 것 같네요. 근데 안 좋은 점이 여기 이렇게 그냥 구멍이 뚫려 있어서 샐러드나 뭐 그런 거 연도, 용도로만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밥이나 그런 거. 국 같은 거 넣으면은 옆으로 레진이나 물풀이 다 셀 것 같아서 좋진 않네요.
어, 색상은 파란색, 분홍색, 초록색 이런 그릇 색깔마다 아니네. 좀 초록색이 네 개, 파란색 두 개, 분홍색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요. 아! 그러면은 주전자, 주전자, 프라이팬. <laughs> 아이, 겁나 귀여워. 프라이팬, 핑크핑크한 프라이팬, 컵. 여기 주전자가 밑에가 뚫려 있었어. 핑크핑크 주전자, 핑크핑크한 컵. 오, 귀여워. 또 초록색 컵. 다음으로는 이제 여기 이거는 우동 그릇인 것 같네요. 이게 이렇게 빗살무늬 우동 그릇. 안에는 말끔. 어, 큰 게 세 개가 있고 작은 게 두 개가 있는데 작은 건 여기 이렇게 무늬가 있는데 큰 건 민무늬네요. 여기 안에 빨간색으로 칠하면 우동 그릇, 라면 그릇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니, 네 개씩 들어있으면 좋았을 텐데. 그릇. 그다음에 그 옆에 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다 세 개씩밖에 없는 것 같네요. 이런 거. 약간 떡볶이 그런 거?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그릇, 떡볶이 그릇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텀블러? 그런 거. 이렇게 열어서 마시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열어서 빨대 꽂아서 마시는 그런 컵인 것 같고, 그 옆에 어? 아씨, 안 빠져. 네. 이거는 그라탕? 그런 컵? 이거는 샐러드? 세 개, 그라탕 세 개. 그 아래 아, 아파. 여기는 컵들인데 이 컵이 너무 작은데? 잠깐만. 아, 뭔데 이거? 너무 작잖아. 이거 어떡해. 일단은 이렇게 조그만한 컵이 한 개 있네요. 이거 불량품인가? 불량품인 것 같아. 불량품. 아니네. 소주잔이네. 소주잔. 아, 소주잔. 아, 소주잔. 이거는 그거 빙수. 좀 이거는 큰 거고 약간 큰 거, 이건 약간 작은 거. 와인, 어, 와인잔. 큰 거, 작은 거. 파르페잔. 어. 파르페잔. 파르페, 파르페잔. 근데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물잔. <clears throat> 맥주잔. 맥주, 맥주. 다음에 그 위에 위에 칸 후라이팬. 네, 후라이팬. 계란 프라이용. <laughs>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투명해요. 세 개, 그리고 국그릇 두 개. 어구. 그 옆에는 이제 음, 이것도 여기 잔이 있네. 어, 여기다. 짠 하는 컵. 물컵인 것 같고, 이건 그냥 그릇. 이 물컵 하나 더 있고, 그냥 그릇인 것 같고요. 반찬용 그릇.
음, 오늘 초점이 좀 안 맞네. 그리고 이거는 밥그릇? 그런 것 같아요. 좀 납작한데 이게? 아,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이게 초점이 너무 안 맞는데 솔직히. 그리고 떡볶이 그릇 세 개. 그리고 여기는 부대찌개. 이것도 세 세트 들어있고 뚜껑. 뚜껑 귀엽죠? 어. 음, 음. 뚜껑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부대찌개 끓일 때 이렇게 좀 안에 들어가서 끓이잖아요. 뚜껑이 완전 진짜 완전 초미니. 그 위에는 이거 냄비, 양은 냄비, 라면, 라멘. 옆에는 이거 숟가락, 포크, 뒤집개, 칼, 숟가락, 포크, 칼, 뒤집개, 국자. 시간놀이 할 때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마지막 칸에는 이미 뜯어놨어요. 어, 이런 그릇, 이런 그릇, 여기 무늬가 있어요. 잘 보면. 어, 이런 그릇, 이런 그릇, 이런 그릇, 이런 그릇, 이런 그릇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런 그릇. 제 소개했던 거 또 했을지도 몰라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 소개만 십 분 했네요. 좀 많아서. 앞으로 미니어처 영상 많이 올릴게요. 안녕.